안녕하세요, 동호유튜브 동입니다.
과연
그리고
나 유튜브에 나옵니다. 응. 나는
뭐 할 건 알아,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오빠는 학생하고 나는
아, 나 그냥 2학년 할게. 니 그냥 학생해. 니가 아직 유치원생이잖아. 1학년 1반. 오뎅. 오뎅 먹고 달려.
그때 내가 선생님이야.
오뎅 먹고 다녀.
아이, 이제 직업이다.
오뎅
레디야, 레디야.
오뎅 먹고
오늘 수업 시작하니까 아지염 저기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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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려, 려, 달려.
아, 오빠다. 저기 오빠. 저기 오빠? 얘는 아니, 그러면 숙제도 해야지.
오뎅 먹고 달려. <laughs> 숙제하고 있는데요? 나와라!
그럼
아야, 니 왜 불량학생이야? 그럼 나도 불량학생 할래.
자, 선생님이야. 자, 에이메스입니다.
아이씨, 역할 선택.
이거 잠깐만. 이거는 뭐지? 아니, 왜 여기 있는 거니? 잘 씻고, 아이, 하염. 으시 사람하시다. 으시, 으시,
야, 나나!
으시.
역할 선택해서 선생님 골라봐. 역할 선택, 위에 역할 선택 있죠. 이거 누르고. 잠시만, 아직 아니다. 여기서. 선생님 눌러. 선생님, 위에서 선생님.
응.
그럼 너 선생님이야.
오늘,
저는 모범생 가겠습니다. 저는 모범생. 영, 모범생이 안 된다고. 아이씨. 아, 4학년도 안 돼? 학생? 1학년? 2학년?
레디야, 오늘 수업 시작하니 느껴도 돼.
아, 다시 고르는 거 나가서 해야 되나봐요. 전 그냥 나가서 다시 할게요.
그 다시 연습 찍어야 돼.
아니야, 다시 영상 안 찍었대. 왜 나 몰랐어.
이거 태권도부.
태권도 뭐. 아, 태권도 뭐.
내가 메디야, 메디야.
똥 싸. 니네 똥 싸. 왜 해야지?
이제 그만하고 얘기해.
니네
오늘 수업 시작하니 안녕.
똥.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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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야.
부르르
애들야, 오늘은
부르르 부
선생님만은 뭐가 있다.
르 르 빠따빔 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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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빔. 다 같이 부르부르 빠따빔 <laughs> 부르부르 빠따빔.
틀려, 매들 학교만 배지 말고 영화도 보여.
아, 그 말 뭐예요?
아이가 영화, 영화.
이상한 말이에요? 그 이상한 말이었어요? 외국 사람이에요?
애들야, 애들야. 아주요, 사시면 하나씩 이거 하고 예쁘게 지나요.
W O. 아이, 진짜.
그럼 아, 토토토 사요, 시, 또 사요, 아자.
아이. 1, 그냥 안 적어도 되겠다.
애들야, 이제 아자한테 토토토 사요.
지워.
토토토 사요.
191128 191128 19.
매드야, 내일은 새남이었다.
에이, 진짜 이거 닫아버려.
그럼 넌 내 신님이었고, 오늘 신님이었고, 내일 신님이었다.
나 이걸로 할 건데. 아, 저 옛날 캐릭터가 겁나.
그만 내 아침에 꼭 기억하다.
잠시만요. 나가서 다시 할게. 아, 진짜 이게 이상하네. 아, 2학년 아닌데 다시 선택. 다시 선택해야 해.
오빠 지금도 일어나 아니야? 일어나 지금 오빠.
오빠 그냥 태권도부 하려고.
됐다.
태권도부.
갔다. 얘는 1반. 저기가 미수. 지금 미수 있다.
W O
신님은 여기서
1 9 1 1 2 8. 아, 그리고 말할 거 있는데 비밀 이벤트는요 5시 28분까지 모여야 됩니다. 아, 오전이라고 할까?
빠지.
아니다.
라디야,
10시? 10시 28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라디야, 그 작아도 되고, 나대 하염.
돼지라고 적어야지.
저기요. 또.
<laughs> 아, 근데 앞에 적은 요거는요, 저희 동생 이름이거든요. 아, 돼지 안 적을게. 그냥 예쁜 말 적을게. 야, 야, 야! 끝낼게. 나 끝낼까? 아, 그래, 와! 아이.
자, 여러분, 수업 시작합니다. 다들 자리에 앉으세요.
<laughs> 진짜.
皇帝，你这消息可不太灵通啊！现如今论起诗才，楚王妃称第二，整个京城啊，没人敢称第一。哦，竟有此事？难道楚王妃才是京城第一才女？
얘 종쳤는데?
今日是宁皇叔寿辰，楚王妃若是做不出上次那般好的诗，那便是有意驳了宁皇叔的颜面了。
직 뻔하.
你要是不给宁皇叔，那就是不给皇上面子。好啊，那既然这样，咱们打个赌，我要是做出来了，你们三个一人输给我1000两；我要是做不出来，我输给你们2000两。
네. 음, 로, H,
区区1000两银子，有何不可？你尽管做吧。
E, 야.
为啥1000两？我赌你做不出。
아이, 진짜 이게.
这件事情是由你挑起的，你要是不参与一下子，那可真是不够亲情啊。姐姐有此兴致，妹妹也不能不
아이.
切莫成一起。
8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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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8번.
放心，学习
불량학생. 아, 불량학생이면, 불량학생이랑
父皇，您最善看诗。
난 모르겠다. 그러면 같이 하는다. 책상과 말바, 말바. 니 머리도 발발, 발발.
不如这样，我们不设题目，
맞다, 알겠님.
오케이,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但如果我做的不比上
그럼 안녕!